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산차 차종별로 적게는 100만원부터 많게는 700만원까지 할인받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대리점에서는 구매할 수 없는 방법이며 고객님들마다 다양한 종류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뿐만 아니라 오래 기다리지 않고 바로 출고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200에서 700만원까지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재고들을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판 할인이라는 게 원래 대리점에 영업사원 수당으로 지급되는 금액을 할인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대리점에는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종들도 빠르게 출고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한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이 적용되면 보통 200에서 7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는 차량 가격 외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별도라는 걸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렌트나 리스가 비싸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반드시 할부, 렌트, 리스 견적 비교해 보시고 가장 저렴한 쪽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렌트 리스 생각은 없었는데 라는 분들을 위해 어떤 분들에게 렌트, 리스가 좋을지 간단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차량 바꾸는 주기가 5년 내이거나 나는 자금의 유동성이 필요해서 가급적 내 통장에서 나간 돈을 최대한 줄이고 싶은 분들은 렌트 리스가 유리합니다. 현금 할부는 차를 구매하는 순간에 돈이 많이 나가고 렌트 리스는 차량 인수하는 계약 만기 때 돈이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캐피탈에 따라서 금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캐피탈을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21곳의 캐피탈 비교해서 가장 금리가 낮은 캐피탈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재고리스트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전국에 있는 특판 할인 재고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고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자세한 건 문의시면 원하시는 차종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